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가 지분에 대해서 파산 절차의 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당시에 서울 중구 남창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아마 북창동에 대립되는 그 남쪽에 위치해서 남창동이라고 할 수 것 같은데요. 거기에 상가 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최종 결론은 공유자가 매수를 했습니다. 채무자는 칠십 세로 어, 황혼 파산이죠. 노후 파산입니다. 당시 남창동의 상가 지분이었고, 어, 이게 이제 현장 방문을 해서 결국 어떤 실마리를 찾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이 위치한 회현역 출구 소재에 있는 빌딩이었습니다. 빌딩의 상가 지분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제 구파산 시절에서도 남대문 상가의 상속 지분이 존재한 사건이 있어 직원들을 대동하여 현장 방문을 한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에 이천구 년도, 십 년도 요때. 근데 가보니까 상가의 오십 퍼센트가 공실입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니까 장사가 안 되는 데예요. 그래서 그냥 환가 포기했습니다. 과감하게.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 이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남창동에 있는 상가 지분이 뭐 설마 그 팔리겠냐, 그냥 에이 가만히 있었죠. 환가 포기를 하기도 좀 그랬고, 그래서 빨리 포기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민기적거리다가 이제 어느 날 팔릴까 하는 의문이 들어 장기간 손을 놓았다 그랬죠. 현장 방문을 해보니까 상가 지분을 매집 중인 관리인 공유지분권자가 있어요. 그래서 동일 건물의 거-, 중앙법원의 경매 사례를 분석하여 경매 낙찰가보다 일부 할인해서 매각에 성공했습니다. 뭐 채무자는 칠십 노인인데 칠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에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이십 년 정도를 보험일만, 보험 설계사, 보험만 판매하신 분이에요. 이제 배우자하고 삼십 년째 별거하셨죠. 별거해서 이제 자녀들 키워야 되니까 뭐 행상, 배달, 문방구 등 고생스럽게 사신 분은 맞아요. 어, 마지막에 이제 보험을 했는데 영업 부진에 빠지니까 이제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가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그 당시에 최종적으로 이혼을 했고, 자녀들은 뭐 다 장성을 해서 가정주부, 가정주부, 가정주부 회사원으로 있습니다. 채무 자체는 사천이백, 채권자는 주로 카드사. 쟁점은 이 그 부동산입니다. 상가 지분.
좀 특이한 사항은 뭐냐면 보험 해약환급금과 관련해서 채무자가 보험 설계사로 약 이십 년 근무했죠. 근데 납입보험료를 딱 보니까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이를 다시 대출받거나 해약해서 받은 환급금이 사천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구천칠백 놓고 사천 받고 아마 수당 같은 걸 또 받았겠죠. 일정 정도. 근데 이제 현존하는 보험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보험 놓고 해약하고 실적 받고 보험 돌려막기 해서 그 영업 수-, 영업 그 실적을 어느 정도는 좀 계속 무리하게 유지해 오신 것 같아요. 보험 쪽에 이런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채무자가 십 년 전 사천만 원에 구입했다고 해요. 이 상가를 사천만 원에. 빌딩 층별로 지분으로 나눠져 있는 건물로 독립된 구분 상가는 아니므로 실제 현재 인근 지역의 경매 사례를 분석하여 약 오백만 원에 거래됨. 그래서 실제 최종적으로는 제가 사백팔십만 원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보니까 음, 지금도 이제 많이 나오죠. 상가 지분이. 대표적인 게 이제 구의동에 있는 테크노마트, 문래동에 있는 테크노마트, 다음에 동대문에 있는 뭐 이런 어떤 상가, 건물의 상가 많이 지었죠. 옛날에 뭐 두산타워, 두타, 그 다음에 굿모닝 시티 이천 년 초반에. 그때 그 외에 이제 수많은 또 건물도 들어섰죠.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구좌별로 구분 등기를 한 사람씩 해주는 게 아니라 이름만, 건물만, 지-, 건물 지분만 주고 땅에 대해서는 주질 않죠. 그래서 이제 땅은 뭐 사용권, 대지 사용권은 소유권도 아니고 뭐 좀 엉망으로 되어 있는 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엄청난 금액으로 분양을 하죠. 사천만 원. 근데 이제 분양 받는 순간 계속 시세가 떨어지죠. 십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져요. 거의. 이십, 십 년 만에. 나중에 이제 가치가 없죠, 거의. 이제 경매 사례를 분석하여 적정 지분 가격을 산출해서 이제 허가서에 이제 올렸습니다. 채무자가 소재하는 아래 부동산은 서울시 중구 소재 회현역 북측에 위치하는 무슨 무슨 빌딩으로서 주인은 남대문시장 업무시설 상업시설이 소재하는 상업지역입니다.
채무자가 소유하는 공유지분은 분양 당시 한 구좌로서 대지지분 사백육 점 구분의 영 점 삼육오, 건물지분 그 관재인이 현장 방문을 하-, 확인하여 확인한 결과 이백육십 명의 소유자가 공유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어요. 각 소유자별 공간이 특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독립된 소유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종 사람이 많으니까 분쟁이 많아요. 사용수익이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상가 상인들을 만나서 좀 물어봤습니다만 독립 분쟁으로 독립적인 사용수익이 불가능하고 시세가 형성되어 있지 않다. 거래, 뭐 거래 사례가 있어야죠. 경매 사례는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대략 뭐 한 육백만 원으로 산정했고, 낙찰받은 사람을 접촉해서 최종적으로 사백팔십만 원, 사백이십이구나. 사백이십만 원에 매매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최근에도 동대문에서 이제 이런 나왔는데 그, 거-, 그 상가의 지분을 내막을 잘 알고 있는 분이 나름대로 이제 천만 원 정도의 이제 매입을 요구해서 팔아버렸습니다. 뭐 인근 낙찰가는 뭐 사천만 원을 하는데 다 그거 처음에 거기서 시작되죠. 근데 쭉 그 떨어지는 걸 보면 나중에 뭐 몇백만 원대로 대부분 떨어집니다. 자, 오늘은 그 파산 사건에서 가끔 등장하는 상가 지분의 매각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